Tapping 사운드의 권위자 팀 Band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저희는 두드리는 거 보면 드럼이 먼저 생각나잖아요. 그래서 밴드로 팀을 정했고 김선민 님이랑 저 이정혁이 있습니다. 간단한 오페라의 지휘대가 이런 손동작으로 하는 걸 구성해봤습니다. 이걸로 작품이 노래 리듬 만들 수 있는?
그럼 인터랙티브 작품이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
작품을 만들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작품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 역시 두드리는 기계 장치라고 생각합니다.
잘 진행이 되고 있나요?
네, 진행 잘 되고 있습니다.
작품을 만드는데 좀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?
처음에는 새로운 막 센서니까 막 어렵겠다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
자신의 이제 작품이 그럼 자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마디를 하자면?
아, 생각이 안 나네요.
제가 한마디 할까요?
네, 좋습니다.
부모 덕 보려고 하지 말고 알아서 잘 커라.
뜻깊은 뜻이네요. 멋있습니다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